선생님들께서 디지털 교과서 웹 뷰어 화면에서 두 번째 위두랑 자료보기 탭을 들어갑니다. 어, 지역을 먼저 선택해 주시고요. 어, 지역을 선택하고 현재 어, 만들어져 있는 클래스 중에서 자료를 올릴 클래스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자료 추가 버튼을 누르신 후에 어, 선생님들이 이 가지고 있는 교과서 피디에프 파일을 올릴 수 있는데요. 이 교과서 피디에프 파일은 어, 전자저작물에도 있고 에듀넷 티클리어 홈페이지에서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 이렇게 교과서 피디에프 파일을 하나 업로드하면 피디에프 파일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걸 눌러보면 이 파일은 디지털 교과서와는 다르게 어, 그냥 교과서 피디에프 파일이기 때문에 서책형 교과서랑 똑같지만 디지털 교과서 뷰어 위두랑 자료 보기에 이 자료를 올리면 어떤 점이 달라지냐면요. 이렇게 단어를 선택하면 앞서 설명한 것과 똑같이 자료 연결을 통해서 선생님들만의 자료를 올릴 수 있고, 메모 기능을 통해서 위두랑의 어, 학생들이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이 학습한 내용을 위두랑 전송 기능을 통해서 교사와 학생, 학생과 학생이 실시간으로 자기의 학습 과정을 공유하고 평가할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무조건 새롭게 온라인 교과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드는 것보다는 기본 베이스로 서책형 교과서를 놓고 자료 연결 기능을 활용하거나 위두랑 교과서 뷰어 기능을 통해서 위두랑이라는 플랫폼과 연동하여 학생들의 학습 과정을 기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한지쌤.
교과서 피디에프 파일뿐만 아니라 선생님들께서 직접 만든 피디에프 파일도 여기에 올릴 수 있는데요. 지금 이 파일은 제가 어, 만든 온라인 컨텐츠 활용 교과서 파일입니다. 이걸 피디에프화 시켜서 이렇게 어, 디지털 교과서 웹 뷰어 위두랑 자료 보기에 올리면 이렇게 단어를 선택하면 디지털 교과서와 마찬가지로 자료 연결이나 메모 기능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만든 자료를 활용해서 학생들과 이 화면을 공유해서 보고, 그리고 학생들이 학습한 내용을 위두랑으로 전송할 수 있기 때문에 교과서는 내가 만든 교과서이지만 뷰어는 디지털 교과서 웹 뷰어를 활용하고 플랫폼은 위두랑을 활용해서 학생들과 소통하면서 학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피디에프화 시키면 좋은 점이 링크로 인터넷을 연결시켜서 동영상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온라인 교과서를 만들고 학생들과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한지쌤.
지금 이 장면은 이 학생의 장면인데요. 학생이 디지털 교과서 웹 뷰어로 접속하고 위두랑 자료 보기에 가보면 방금 제가 올린 이 피디에프 파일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파일을 눌러보면 학생도 동일하게 교사가 만든 온라인 교과서 화면을 볼 수 있으며, 이렇게 단어를 선택하면 마찬가지로 위두랑에 바로 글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위두랑에 가보면 방금 학생이 쓴 글이 이렇게 위두랑으로 바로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사가 만든 피디에프 파일, 온라인 교과서 파일을 피디에프화 시키면 디지털 교과서 뷰어를 이용해서 학생과 교사가 동시에 이것을 볼 수 있고 위두랑이라는 플랫폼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쉽게 온라인 교과서를 만들고 학생과 공유할 수 있으며 학생의 학습 과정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